사자 백 마리와 양 백 마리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네, 너무나, 네, 너무나 뻔한 질문이죠. 자, 그러면 질문을 조금 더 구체화해 볼게요. 사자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사자 백 마리를 양이 지휘해요. 양이 지휘관이에요. 양이 지휘하는 백 마리의 사자와 사자 한 마리가 지휘하는 양 백 마리가 싸워요. 누가 이길 것 같으세요? 사자 백 마리가 이길 것 같지 않나요? 그죠? 근데 손자병법에서는 사자 한 마리가 이끄는 양 백 마리가 승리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리더의 중요성을 이야기하죠. 최고의 직원들을 뽑아놓고 삽질하는 회사들을 종종 볼 때, 어, 고개가 끄덕끄덕여지죠. 네, 그리고 야, 쟤네는 어떻게 저기서 뭐가 나와 할 때, 어, 또 고개가 끄덕끄덕여져요. 최근에 두 리더가 세계에서 주목을 받죠. 한 리더는 진짜 자기의 젊은이들을 훈련이라는 이름으로 갔다가 그냥 거기서 죽게 만드는 종이 호랑이와 같은 뭐 허풍 엄청 많았던 이상한 리더를 한 명 봅니다. 또 한 명의 리더는 코미디언이라고 우스갯소리로 막 사람들에게 조롱받다가 지금 세계사의 역사의 기록이 될 인물로 바뀌었죠. 어쨌든 그 사람 한 명으로 세계사가 바뀌었어요. 백 년이 지났을 때 그 두 리더는 분명히 평가될 거예요. 한 명은 부정적으로 분명히 평가될 거고 또 한 명은 약간 동유럽의 근본의 탄생이라고 할 정도로 어, 바뀔 겁니다. 이번 주에 우리나라 최고 리더십 선거가 있었어요. 역대 최접전이 펼쳐졌던 선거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아마 이 중에서도 절반은 이 나라 망했다 생각할 수 있고 절반은 이 나라의 승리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 얘기하지 마세요. 분명히 싸워요. 그러니까 <laughs> 원래 얘기하면 안 돼요. 왜 그런 생각을 하느냐? 리더의 역할이 중요한 걸 알기 때문에 그래요. 리더 한 명에 따라서 나라의 방향과 어디로 가야 될지가 정해지는 걸 알기 때문에 그만큼 중요하다 생각됩니다. 자, 리더 이야기를 하면 우리는 먼저 이런 뭐 대통령, 뭐 우크라이나의 대통령, 뭐 세계 리더십, 뭐 기업 오너 이 정도 되는 리더들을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지만 우리 일상 속의 리더들을 더 많이 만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더 많은 영향력을 받죠. 여러분 회사에서 여러분에게 그 현타를 오게 하시는 분들은 최고 리더인가요? 아니면은 여러분 팀장님이신가요? 라고 질문해 보면 근거리에 있는 분들이 여러분에게 어, 이 회사 다닐만하다 아니면 야, 이직을 준비하게 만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게 되겠죠? 대학에서 만나는 조모임 리더 보세요. 뭐 무임승차 하시는 리더도 있고 뭐 별의별 스타일이 다 있잖아요. 그때 많이 보게 돼요. 아, 친구들 모임에서도 리더가 있어요. 사람 사는 모임에는 나름 보이지 않는 리더가 있어요. 그 리더를 생각해 보세요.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리더에 따라서 모임이 막 흥왕하기도 했다가 파해지기도 합니다.
각자의 자리에 있는 리더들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서점에 가면 리더십 관련 책들이 수두룩 즐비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리더십 강의들이 엄청 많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리더십 강의를 되게 좋아해요. 많이 듣고 있어요. 나는 결단코 리더가 되지 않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으나 좋으나 싫으나 여러분 이미 리더의 자리에 서 있어요. 네, 그런 상황에서 한번 볼게요. 오늘 성경에 나온 리더 이야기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마치 리더 이야기를 해야 되면 마치 다윗 왕과 사울 왕 뭐 이런 왕 정도 되는 리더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 난 공감이 안 가더라고. 난 왕이 아닌데. 여러분이 오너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에스케이 회장님이 아니시잖아요. 지금 다들 우리 그 밑에 있는 아무개인데, 오늘 성경에 나온 인물은 약간 그 아무개랑 크게 다르지 않은 현실적인 리더의 모습이라고 보여지게 돼요. 오늘 지역에서 명망 있는 리더가 나와요. 성경에 바로 보아스입니다. 보아스는 나오미와 룻이 모압에서 돌아와서 이제 먹을 것이 없을 때 룻이 밭에 나가서 일할 때 처음 등장해요. 생계를 위해서 밭에 이제 일을 하러 나갔어요. 근데 그 밭주인이 보아스였던 거죠. 오늘날로 말하면 뭘까요? 여러분이 이제 알바하려고 갔어요. 막 먹을 게 없어가지고 알바하러 갔는데 그 회사의 사장님 정도 돼요. 뭐 대기업의 오너는 아니에요. 그건, 그건 뭐 다윗 왕 정도는 그 정도겠죠. 그거 아니에요. 그냥 사장님, 그 작은 기업의 사장님 정도, 중소기업의 사장님 정도, 알바짜리 정도 줄 수 있는 정도, 흔히 말하는 갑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건물 한두 개 정도 가지고 계신, 그래서 내 밑에 임대할 때 그 임대료 내야 하는 그 갑들, 여러분들이 많이 보는 갑들의 위치라고 볼 수 있어요. 리더인 이 보아스는 지금 밑에 직원이 있어요. 정직원들이 있고, 어쨌든 자신의 뜻대로 일을 하게 해주거나 해주지 않거나 하는 정도의 권한은 있어요. 사실 우리 일상에서 만나는 어쩌면 진짜 가까운 갑들인 거죠. 자, 이방 여인인 룻이 그 보아스에게 일 좀 달라고 한 거예요. 근데 보아스 입장에서 보면 정직원으로 이미 사람들을 다 뽑았거든요. 단번에 거절할 수도 있어요. 아, 무슨 일자리냐 라고. 그런데 우리 이 장에서 보면 알지만 일자리를 줘요. 물론 임시직이긴 하지만 그녀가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임시직으로 도와줘요. 도와준 이유는 그 룻이 시어머니에게 베푼 선행을 알고 있었고 또 자신의 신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온 그 여인이라는 소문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널 도와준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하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사실 이스라엘에는 고아와 과부 그리고 나그네를 위한 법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굶어 죽지 않게 하는 법이에요. 사회복지제도와 비슷한 법인데 그 밭에서 이삭을 거둘 때 보리를 막 추수하고 할 때 이삭이 막 떨어지잖아요. 그 남은 거 하나하나 다 줍지 못하게 했어요. 왜? 그거는 땅도 없고 거주할 데 없는 이삭, 뭐 고아, 과부 또는 뭐 이런 의지할 데 없는 사람들이 와서 주워서 가져가서 굶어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법을 만들어놨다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의 법이 재밌는 거는 오늘날처럼 성문법이어가지고 뭐 안 지키면 벌금을 때리고 이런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걸 안 지켜. 여러분 알지만 벌금 안 때리면 안 해요. 여러분 신호위반 여기 네, 어제 우리 리더들이랑 얘기했는데 회개 많이 했는데 여기 스타벅스 갔다가 교회 올 때 한 번에 제끼고 오는 사람들 많아요. 네, 네. 경찰이 앞에 서 있으면 절대 안 그래요. 벌금 때리니까. 근데 안 그러면 한 번에 나는 제껴간다라는 열정이 있죠. 저도 그래요. <laughs> 네, 미안합니다. 네. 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렇게 법이라는 게 이렇게 책임이 없으면 거의 안 지켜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도 아무도 대부분 안 지켜요. 근데 보아스는 하나님의 말씀을 좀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룻에게 일자리를 주고 그 또 이삭을 주술 수 있도록 허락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참 괜찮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보아스라는 리더는 어떤 인물이냐면 기본적으로 괜찮은 사람이에요. 예를 들어 뭐 착한 코로나 터져서 임대료 못 낼 때 착한 건물주 정도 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뭐 중소기업에서 복지 잘 챙겨주고 아 막 돈 안 떼먹고 우리 사장님 나빠요 이런 소리 안 듣는 괜찮으신 분, 괜찮은 사람, 여러분이 상상하는 일상에서 만나는 야, 저 정도면 훌륭하다 하는 사람이 리더 보아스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성경의 리더십들을 보다 보면 질문이 들어요. 어, 나는 그들처럼, 야, 걔네들 많이 갖고 있으니까 그렇지. 야, 나도 건물 하나만 있어봐. 나도 착한 건물주 할 수 있어. 야, 씨, 내가 내가 사장이면 나도 해준다라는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 나 아무것도 없잖아요. 특히 청년일 때 갖고 있는 사람 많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청년에 갖고 있으면 애초에 금수저지. 그건 뭐 부러운 거죠. 대부분 많진 않아요. 근데 그래서 나와 관계없다고 리더십들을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왜냐하면 내가 지금 가지지 못했고 사회적으로 그런 위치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근데 언젠간 우리는 리더가 또 돼요. 소유가 많았다고 리더가 되는 것이 아니라 또 사회적 위치가 높아져야만 리더가 되는 것이 아닌 것을 보게 돼요. 제가 이번 주에 한 뉴스를 보다가 좀 감동받은 게 몇 두 가지 정도가 있었어요. 우크라이나에서 이제 독일로 피난을 가는 지하, 기차역에 독일 일반 사람들이 피켓들을 들고 나와 있었어요. 그 피켓에는 우리나라 오지 마세요 이런 건 아니, 이런 거 아니고 어, 그림으로, 언어가 다르니까 그림으로 사람 졸라맨 같이 두 개 그려놓고 어른 하나 애 둘 잘 수 있는 방이 있어요. 우리 집에 오세요. 우리 집에 오세요 하는 것들을 독일 시민들이 표현해 놓은 거예요. 남자들은 대부분 전쟁 나갔으니까 이제 엄마랑 아들들이 뭐 오면 우리 집에서 거주하라고, 언제까지 거주해라는 것도 없어요. 그냥 우리 집에 방 하나 비었으니까 이 정도라. 우리 집은 방 두 개 있으니까 와서 뭐 일가족이 뭐 대가족이 와서 살 수 있다고 막 피켓들을 들고 서 있는 모습을 본 거예요. 굉장히 감동이었어요. 또 최근에 울진에서, 어제 기사였는데, 울진에서 이제 소방서 분들을, 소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착한 가게 운동이 일어났대요. 그 울진에 있는 커뮤니티에서 어, 우리 착한 가게 운동하자 해서 뭐 별건 아닌데 커피 공짜로 드리고 와서 아무나 식사하세요 하고, 뭐 모텔 하시는 분들은 숙소에서 무료로 세탁해드리고 주무실 수 있게 해드리고 뭐 등등 이런 일, 일들을 했다는 거예요.
그들이 엄청난 갑들은 아니잖아요. 사실 우리랑 필, 비슷해요. 비슷한 사정인데 베풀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저는 이런 사람들 다 리더, 리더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리더가 사회적으로 막 엄청 명망이 있어서 올라가서 어느 기업에 뭐 number two, number three 검색하면 나오는 정도 돼야지 리더라고 생각하지 않고, 가까운 근거리에서 누군가에게 자기가 무언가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 능력, 최소한의 능력이라도 되는 그 사람이 저는 누구나 다 리더라고 생각해요. 그러고 보니까 우리 청년들 역시도 다 리더라고 생각하는 거죠. 여기 영, 영아부, 유년부, 뭐 초등부, 중고등부에서 교사로 섬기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은 그 아이들에게 리더잖아요. 어찌 리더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리더의 역할, 우리는 이미 사실 리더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괜찮은 리더인 보아스를 통해서 그럼 리더는 뭘 해야 되냐 하는 세 가지 정도 생각해 보려 합니다. 다시 성경 이야기를 좀 갖고 와보면요, 추수 기간 동안에 이제 보아스에게 일자리를 받았던 룻은 열심히 일해서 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 한 칠 주 정도의 추수 기간이 다 끝났어요. 근데 이제 나오미는 내심 이 며느리가 보아스랑 결혼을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뭐 생계 때문이 아니라 그 가문의 기업을 잇는 것 때문에 결혼을 좀 했으면 좋겠었어요. 그래서 그런 장면을 지난주에 삼 장에서 나오미가 적극적으로 제안을 했고 룻이 알겠습니다 해서 갔어요. 근데 그 행동이 어찌 보면 되게 오해받기 딱 좋은 곳이에요. 타작마당이라는 곳에 이제 보아스가 다 끝나가지고 아 이제 좀 파티 끝나고 와서 이제 잘 때 거기에 룻이 몰래 들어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다 깜짝 놀라서 누구냐 했더니 밤에 룻이 나와서 한마디로 결혼해 주세요 라고 한 거예요. 아무도 보지 않는 그곳에서. 만약에 보아스가 사람이 별로였다면, 겉으로만 괜찮은 척하고 속으로는 사실 인간 말종이었다면 거기서 나쁜 짓을 했거나 욕을 보였거나 했겠죠. 근데 그는 그러지 않았어요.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가 그 순간에 보여줬던 리더십이 너무나 주목이 됐어요. 그 세 가지 그가 보여준 행동이 있습니다. 첫 번째 리더십으로 보여준 보아스가 한 행동은요, 룻을 볼 때 지금의 행동만으로 모든 걸 판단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 룻의 행동을 오늘 지금 이 상황의 생각만, 상황만 보고 보면, 야, 너 뭐냐? 아유, 너, 너 이렇게 음란했니? 라고 뭐 핍박을 줄 수 있고 뭐 모욕을 줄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룻은 자신의 평소의 모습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룻이 자신의 욕심대로 가던 사람이었으면 자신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이미 다른 사람과 결혼했을 것이고 애초에 여기에 오지 않았겠죠. 근데 룻이 시어머니를 따라서 이방 나라에 오기까지 했고 그 시어머니를 위해서 밭에 나가서 일을 하는 것까지 보았고 그리고 지금 자신에게 온 것까지도 시어머니의 가문을 잇기 위해서 그 기업 물을 것을 위해서 왔다는 사실을 보아스가 알았던 거예요. 그것을 보았던 거예요. 평소에 그 상황을 지켜보았기 때문에 보아스가 그 순간의 판단만으로 그녀를 욕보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실 세상 제일 억울한 게 열심히 잘하다가 그 순간에 하나 잘못된 걸 보고 내 모든 게 평가되어질 때 우리는 엄청 괴로워합니다. 어, 어렸을 때 뭐 어머니가 제 아버지 어머니가 목사님이라서 막 심방 어디 가요. 그럼 막 숙제 다 해놓고 해라. 그러면 숙제 다 해. 했죠. 하고 이제 컴퓨터를 딱 켜고 놀라고 딱 하는데 엄마가 와. 그러면 한마디, 너, 씨, 너 하루 종일 게임만 하냐? 어, 얼마나 억울해요. 그건 되게 억울하지 않나요? 막 쇼핑 계속 한 것도 아니고 필요해서 샀는데 택배가 안 치워서 집에 쌓여 있는데 엄마가 그걸 보더니 너는 뭐 이렇게 쇼핑을 하냐라고 하면 그 생각보다 억울해요. 왜 한 가지의 모습만 보고 다 판단하는 건 상당히 억울한 일이죠. 근데 리더가 되면 말이에요, 본의 아니게 남을 평가해요. 평가할 권리가 있고 권한이 있어요. 그리고 무언가를 지시할 수 있는, 명령할 수 있는 갑의 위치가 여러분이 된단 말이죠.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사회 초년생일 때는 완전 바닥이었다가 좀 생활하신 분들은 지금 여러분 생각보다 은근히 갑의 위치에 있어요. 여러분 말 한마디에 저 친구의 미래가 사라지기도 할 수 있는 정도는 돼요. 될 수 있을 거예요. 점점 점점 갑의 위치가 된단 말이죠. 그때 순간의 모습으로 전체를 평가하는 우를 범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라는 말이 있겠지만 이 리더였던 보아스는 룻의 그 행동을 볼 때 전체 그 룻이라는 사람을 보고 그녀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를 먼저 살폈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런 행동 없이 하나의 표면적 현상을 가지고 다 판단해버리면 그 굉장히 약자를 짓밟는 행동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선입견을 가지고 보면 안 되는 거죠. 마치 이런 거예요. 야, 너 혈액형 B형이야? 아유, 난 너랑 일 못해. 최근에 한 기업에서, 뭐 작은 기업이겠지만 한 기업에서 엠비티아이를 가지고 우리는 이런 류의 엠비티아이 인원만 뽑아요. 그래서 난리가 난 적이 있어요. 야, 이제는 별걸 가지고 다. 그게 <laughs> 엠비티아이가 이게 손절하려고 만든 게 아니잖아요. 규범화 시키면 안 돼요. 상대를 리더가 너는 저래, 너는 넌 이럴 거야. 어, 너, 너 일 번 남이야, 이 번 남이야, 너 안 돼. 뭐 이런 거 안 돼요. 우리 기본 기독교인들은 이런 프레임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참된 가치를 못 알아보는 경우가 선입견을 갖고 있으면 생겨요. 근데 이걸 꼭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지금은 영향력이 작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점점 큰 리더가 되었을 때, 보아스와 같은 영향이 되었을 때 여러분의 그 선입견에 판단하는 그 하나를 가지고 그 약자에 해당되는 룻과 같은 사람들이 좌, 인생이 좌우될 수 있는 것을 기억하기 바래요. 이게 룻이 보여준 첫 번째 상황, 순간을 가지고 모두를 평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보아스가 보여주는 또 되게 놀라운 리더십 두 번째는요, 룻의 명예를 지켜줬어요.
자, 잘 생각해 보세요. 보아스는 지금 사회적으로 명망이 높은 사람이에요. 나름 사회에서 좀 끝발이 있어요. 아, 뭐 보아스 가면 어, 자 생각해봐요. 우리 병준 형제가 이제 다니는데 어느 날 포르쉐를 맨날 끌고 다녀. 그럼 여러분들 병준 형제 볼 때 어떻게 볼까요? 어, 좀 어, 친해지고 싶잖아. 그렇지, 친해지고 싶잖아. 아, 친해지면 밥이라도 한번 사주겠지. 그런 거 같잖아요. 보아스도 약간 이런 정도예요. 명예라는 게 별게 아니에요. 이름값이에요. 자, 근데 보아스 기준에서 볼 때 룻은 누구예요? 자기 회사에서 일용직도 아니고 그 임시직으로 자꾸 해서 그냥 주, 이삭 걷어가지고 먹는 정도의 사람이에요. 그 사람에게 명예가 있을까라고 생각하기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마치 비하하는 게 아닐까 오해 마세요. 막 폐지 줍는 할머님들을 보면서 아유 뭐 그냥 뭐 그분들에게 명예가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랑 비슷한 상황이에요. 만약에 보아스가 그 룻의 명예를 생각, 명예를 생각하지 않고 내 명예만 생각했다면 내보냈을 거예요. 아, 빨리 가. 이게 뭐야 이게 창피하게 가 하고 보냈을지도 몰라요. 그럼 자기는 더 순결하고 멋진, 쟤는 안 좋은 걸로 끝나겠죠. 그런데 보아스는 룻을 그냥 내보내지 않았어요. 지금 나가면 위험하다는 것을 알고 또 지금 나갔다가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당한다는 것을 알 수 알았어요. 아, 쟤는 막 수근수근 되는 거에 해당될 수 있다는 위험을 알았어요. 그래서 보아스는 룻에게 아침이 되면 나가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것은 굉장한 배려예요. 굉장히 그녀의 입장에서 생각해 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리더의 입장이 되면 사회적 지위가 못해 보이거나 책임의 소지가 작아 보이는 사람들을 함부로 평가해요. 그리고 낮게 보는 실수를 범합니다. 사실 저도 많이 그랬어요. 저는 오토바이가 취미예요. 원래 취미로 오토바이를 늘 타면 옆에 배달하시는 분들이 배달하는 걸 보면 아, 배달하시는 분들 신호 엄청 째거든요. 그러면 아, 막 욕 엄청 해요. 우리들끼리. 쟤네들이 막 라이더들 다 욕. 내가 배달을 몇 개월 해봤거든요. 왜 째는, 아니, 째는 걸, 아, 신호 위반하는 걸 정당화하는 건 아닌데 왜 그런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 물론 여러분 이해 안 될 거예요. 근데 네, 그러니까 사회적 지위가 낮은 사람을 함부로 보지 않고 그들의 입장에서 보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 그렇지 않은 게 사실 소위 말하는 갑질이에요. 내 입장에서 보는 거. 여우와 두루미가 있어요. 여우가 두루미한테 줄 때 여우가 쟁반에다가 주고 야 맛있게 먹어 했는데 두루미 먹을 수 없잖아요. 그럼 야 왜 내 성의를 무시해? 사실 이게 갑질이죠. 나는 이렇게 쟁반에서 먹을 수 있는데. 사자가 최고의, 사자에게 최고의 음식은 소고기겠지만 그걸 소에게 대접한다는 것은 가혹행위잖아요. 그건 진짜 가혹행위잖아요. 리더가 된다면 생각보다 여러분은 갑의 위치에 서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을의 입장, 약한 자의 입장을 생각해야 돼요. 보아스의 대단한 점은 야 어떻게 그걸 생각했을까? 만약에 내가 보아스라 그러면 내 명예를 위해서라면 야 지금 당장 가. 또 창피하니까 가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다라는 것이 기억이 났어요. 제가 최근에 읽은 책 중에 한비자의 책을 좀 계속 취미로 읽고 있는데 재미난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제 나라에 이하라는 대감이 있어요. 이 이하라는 대감이 이제 왕이 주연하는 이제 파티에 초청 받아서 놀다가 이제 바, 잠깐 옆에 궁전 옆에 갔었어요. 문지방에 기대어 있었는데 그 죄를 짓고 다리가 잘린 문지기가 찾아왔어요. 찾아오더니 이하 대감한테 "아, 대감님, 혹시 먹다 남은 술 하나 있으면 나 좀만 주세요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하 대감이 그 사람을 보고 다리 잘린 걸 보고 딱 보더니 "너 이 녀석 어, 죄를 져서 다리도 잘린 녀석이 뭐 나한테 술을 달라 그래? 뭐 엄청난 모욕을 줬어요. 그거 가 해가지고 쫓아냈어요. 그리고 이하 대감은 다시 들어갔죠. 근데 그날 밤에 뭘 했냐면 그 다리 잘린 문지방, 문지기가 물을 가지고 와서 그 문지방에 부었어요. 다음날 아침이 됐어요. 다음날 아침이 돼서 왕이 문지방에 물이 이렇게 있는 걸 보고 누가 여기다 오줌을 쌌냐고 화를 냈어요. 그러니까 문지기한테 물었더니 문지기가 "아, 저는 모릅니다. 다만 어제 이하대감이 여기 서 있는 것만 봤을 뿐입니다. 왕은 화가 나서 궁전을 더럽혔다는 이유로 이하대감을 죽였어요. 이거는 실제로 한비자에 나왔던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가 얘기해 주는 바는 작은 자의 명예를 훼손하는 자에겐 그 화가 너한테도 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지금은 여러분이 다 을 같고 여러분이 바닥인 것 같고 하겠지만 조만간 여러분이 갑의 위치에 설 때가 금방 와요. 이미 있기도 하고 온단 말이죠. 그때 어떻게 할 것이냐? 저는 그 약한 자의 명예를 지켜주는 것, 그것이 이 보아스가 해준 행위 중에 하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태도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세 번째로 보아스가 보여준 마지막 놀라운 리더십은요, 책임을 져요. 보아스는 부유했어요. 그리고 가문을 이끄는 사람이었어요. 가문을 이끄는 사람한테는 권한이 많아요. 재산을 좌우할 수 있는 많은 권한. 그 보아스가 다 맨손에서 이룬 거 아니에요. 대대손손 물려받아서 그 가문의 수장이 된 거죠. 가문이 가장이 됐다는 거는 책임 또한 따르다는 거예요. 자기 가문에 속한 사람들을 챙기는 책임이 있어요. 그 책임 중에 뭐가 있냐면 친족 중에 기업 잃어버린 사람의 기업을 잇도록 하는 책임이 있어요. 이 기업을 잇는다는 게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생, 생, 설명을 할게요. 여기 우리 시연 형제가 있어요. 시연 형제랑 우리 병준 형제가 있는데 병준 형제가 부자예요. 근데 시연 형제가 사업을 하다 망했어. 그래서 사업체가 넘어갔네. 뭐, 뭐 지에스를 오픈했는데 지에스가 넘어가서 망했어. 딴 사람이 가져갔네. 그리고 이제 병준 형제가 돈이 많으면 자기 돈이 있으면 그 돈으로 시연이 거 사간 사람한테 가서 돈을 대신 지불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사와요. 그럼 사서 내가 갔냐? 아니, 다시 얘 줘요. 시연이 다시 주는 거예요. 내 가족이니까. 자, 생각해봐요. 여러분, 되게 훌륭한 법인 것 같죠? 근데 많이 지켰을까요? 안 지켜요. 왜? 내게 아니거든. 내게 되는 게 아니에요. 엄청 손해보는 짓이에요. 그러니까 법, 이스라엘의 말씀엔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지키라고 기업을 물어달라고 친척들에게 기업을 물라고 했는데 대부분 안 지켜요. 왜? 손해보니까. 그런데 보아스는 달랐어요. 내가 지금 나에게 맡겨진 이 재산, 권력, 가문을, 가문에 수장되는 이 많은 위치가 준 거는 나의 속속된 약한 자의 가문을 잇는데 나를 도구로 쓰는구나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내 인생에 책임지는 사람이라는 걸 알았다는 것이죠. 리더의 덕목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책임이라고 생각해요. 그 돈 주고 그 자리에 있는 이유는 책임지라고 있는 거예요. 최악의 리더는 권리는 다 누리고 책임질 때 튀는 거죠. 얼마 전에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군이 철수할 때 아프간 대통령이 미국에 있는 사실 금방 드러났을 때 와 했죠. 사실 이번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할 때도 아 금방 미국에 있겠구나라는 모두 생각했는데 계속 그곳에 있는 것을 보았을 때 책임 때문에 아 리더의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는 책임을 지는구나라는 것이었어요. 저도 지금도 교제하는 분이 있어요. 바로 우리 옆에 교회 해군중앙교회에 이구 목사님이라고 있어요. 제가 해병대 처음 이제 군종 목사로 처음 갔을 때 저의 사단 목사님이었어요. 나이는 뭐 사, 사, 오 년밖에 차이 안 나는데 어쨌든 사단 목사님이니까 초임이니까 얼마나 쫄아 있어 막 그러고 살았는데, 제가 해병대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저희 이렇게 연대에서 이제 인성교육 막 준비하고 있는데 옆에 계신 중사분이 오셨어요. 그래서 아 목사님 잘 지내시냐고, 아 알겠 반갑습니다 하고 커피 막 마시더니 아 뭐 인성교육 준비 어떻게 하냐요. 아 그래서 교회에 있는 걸로 해요. 뭘로 하냐요. 이 노트북으로 하는데요. 근데 음 하더니 보안사고로 적어가지고 신고한 거예요. 그래서 야 씨, 초, 초임인데 뭘 알겠어요 내가. 원래 있던 건데 뭐 변명도 없어요. 그랬더니 그 사단이, 사단에 있던 그 이구 목사님이 아, 내 책임이라고, 내가 시킨 거라고. 자기가 시킨 것도 아니에요. 자기도 몰랐어요. 물론 나중에 얘기했지만 같이 쫄았어요. 같이 쫄아서 장로님이었던 사단장님이 그냥 알아서 해결해 줬는데, 네, 우린 같이 쫄았는데 어쨌든 그 말 한마디에 내가 어 내가 어, 내 목사님께 충성을 다하겠다. 지금도 만나요. 지금도 만나서 내가 책임지는 리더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그 이구 목사님이에요. 아, 훌륭한, 저는 나중에 이구 목사님 병가장 하면 꼭 가려고요. 아, 훌륭한 사람 될 거예요. 책임을 지는 리더는 그만큼 중요한 거죠. 여러분도 암암리에 많은 권한들이 왔을 거예요. 그 권한에 책임을 지는 것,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 이 보아스가 한 행위를 보았을 때 책임을 지는 리더가 우리가 보아스를 통해서 볼 수 있는 세 번째 이야기일 것입니다. 자, 룻을 돕는 보아스를 통해서 지금 리더의 모습을 좀 보았어요. 언젠간 여러분들 이미 리더이기도 하고 또 언젠가 리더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미 지금 작은 곳의 리더고 하다못해 본인 스스로 인생의 리더이기도 하죠. 지금이든 나중이든 이 보아스의 모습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보아스는 자신보다 약한 룻에게 지금의 행동만으로 모든 걸 판단하는 우를 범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보아스는 그 약자였던 룻의 명예를 지켜줬고요. 그리고 보아스는 자기가 있는 자리에 대한 책임을 졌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기억해야 될 최고의 리더십은 그런데 누가 있을까?
바로 예수님이죠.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는 이런 말을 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신이었던 분이 인간을 사랑하셔서 친히 이 땅에 내려와서 죽기까지 낮아지신 분이에요. 낮아지신 리더. 우리는 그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로 갑니다. 우리가 뭐 얼마나 대단했어. 지금 만약에 보아스 이야기만 보고 딱 하면 아, 인성교육이죠. 이렇게 하면 그냥 그야말로 인성교육하고 끝나는 거죠. 이걸 우리 현이가 더 잘해요. 정훈 전공이니까. 현이 전공일 거예요. 이게 아니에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보아스의 모습을 통해서 리더의 모습을 보는데, 그런데 우리가 현장에 나가면 우린 또 연약해서 넘어질 수도 있고 갑질이 하고 싶을 때도 있고 막 또 내 잘났으면 잘난 맛에 살고 넘어지면 넘어지는 대로 땅 파고 들어가기도 하고 한단 말이죠. 근데 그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가장 큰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낮아지셨고 내 발을 씻겨주실 정도로 죽기까지 희생하신 그 마음을 기억하자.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돼요. 말씀을 기억하는 사람은 나보다 연약한 저자를 함부로 하지 않게 되죠. 그렇게 될 때 오늘의 보아스가 여러분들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한 가지 기억합시다. 저와 여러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리더로서 또 살아갈 것입니다. 누군가는 괜찮은 리더로 살아갈 수 있고 누군가는 또 아직 미숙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낙심하지 말고 우리 안에 그리스도를 계속 품고 우리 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했을 때 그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나가는, 그리하여서 언젠간 때가 되었을 때, 지금일 수도 있지만 더 때가 되어서 사회적으로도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도 수많은 영향력들을 발휘할 바로 그때에 오늘 보아스처럼 야 진짜 멋지다, 진짜 멋진 리더다 하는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제가 군교에 있으면서 받은 가장 큰 은혜는 진짜 멋진 리더들을 많이 만났다는 거예요. 그 별을 다신 분들 중에 물론 와 하는 분도 있지만 진짜 우와 하는 분도 계셔요. 진짜 멋진 리더들을 많이 만났다는 것. 그리고 참 놀라운 건 그 멋진 리더들을 통해서 또 후배들은 저 리더가 있는 예수님을 한번 믿어보고 싶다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은 그 역할을 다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십 년 후에 분명히 이 사회의 주력이 되었을 때 여러분을 통해 누군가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볼 것입니다. 그러니 너무 부담 갖지 마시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걸어갈 수 있는, 그래서 때가 되었을 때 보아스처럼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리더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찬양할게요. 하나님의 그늘 아래 찬양 같이 하면서 오늘 더 찬양하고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